안녕, 나 단무지라고 해.
아.
오늘은 바로 참외를 먹을 거야. 먹이고 레벨 레벨칩을 만들 거거든. 이 제트 아킬레스랑 미니바이크를 똥 미니바이크를 만들 에이, 레벨칩을 만들 거야. 알겠지? 그럼 재밌게 봐주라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줘.
음.
유후. 야, 나 먹는 거.
음, 맛있어.
재밌게 먹방 중.
지금은 이걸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뭘 할지 모르겠네. 뭐하지, 오빠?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야 구독. 뭐지?
그리고 공지. 이제부터
어린이들 따라하지 마세요.
단무지, 단무지님이 오프닝이 나올 예정입니다. 이제부터 뭐 이런 어떤 거 뭐지?
단무지! <laughs>
뭐냐 어떤 그냥 게임 말고 그런 영상들은 마인크래프트는 그 뭐지? 그 오프닝 있잖아요. 그 오프닝으로 하고 냥코는 우리가 직접 만들고 좀비고도 만들고 여기는 그냥 실제 여기에서 촬영하는 거는 그 뭐지? 단무지 유튜브.
어, 큰 게, 큰 게 없어졌어요.
자, 아름님 한번 먹방 해보세요.
응. 찍어야지.
아, 그리고 이 뭐지? 보여주세요. 머리.
응?
머리 보여주세요. 자, 이 집, 이, 어, 이제 두 사람 다 이거 뭐지? 저희 유튜브 하는 분들인데 다 다쳤어요. 그쵸?
네.
네.
왜냐면 누구 어떤 어떤 남자애가 있자.
좋아요. 제 전 남친이에요.
네. 우.
<laughs>
나 깨마는 거 찍어야지.
아, 당신! 그거 하지 마세요!
왜?
지우, 지우개는 너무 시끄러워.
몰렁몰렁해요?
아니요?
다 내려도 우리는 못 봐.
물렁물렁 하지 않죠?
그냥 뭐지?
저 이렇게 됐어요.
뭘 또, 또 저는 병 가야 됩니다. 또 먹고. 있잖아, 있잖아. 오프닝! 야코 오프닝 또 우리가 만들고, 조비고 오프닝 또 만들고, 그냥 마크 오프닝은 그냥 아도니스 이거 카드 이걸로 합시다. 알겠죠? Thank you.
그리고 뭐지? 이런 실제 영상 같은 경우는
응?
지금 게임 속에서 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호 이렇게 하면서
자, 자.
갑자기 끊겨서 갑자기 얘가 춤출 수도 있어.
은채, 은채님 지금 뭐, 어, 나 이제 놀 뻔했어. <laughs>
있잖아요.
실시간 스트리밍 중.
응. 은채님. 진짜 뜯었어.
자, 그럼 마크할 때 다이아몬드 너무 좋잖아요. 이때 이 다이아몬드가 좋을 때, 다이아몬드 좋을 때 아! 말하고 있잖아. 이 새끼야.
이 새끼.
다이아몬드 얻을 때 너무 좋잖아요. 예. 얘가 갑자기 그 영상 찍을 때 올릴 때 이거 찍을 이거 다이아몬드 나오고 그냥 끊기면 얘가 추천이다. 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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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갑자기 야! 저가 갑자기 영상에서 와 더럽게 진짜 좋대 이렇게 할 거예요. 알겠죠? 사랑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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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몇 시간 후,
오, 딱딱해 아직도.
몇 시간 후 얘는 게임이나 하고 있었다. 뭐라 오라카드죠.
건우 집에 갈 거야 이제?
지우개님은 어디로 가였다.
오우.
그래서 갑자기 꽉, 꽉, 꽉.
아니요, 이야.
지우개님 이따가 모바일 건우 집에 갈 거예요?
예.
이거 해요.
오.
이거 해요. 엄마가 만들었죠.
너를 자겠다.
오, 처음으로 이렇게 잘생긴 젓가락질 했어요.
해볼래? 한번?
이제 젓가락질 할 수 있죠?
이거 돼요?
잠깐만.
해보자고요?
이거 해봐. 이거 해야 되나요?
아, 은채야! 수건!
저희 두서들 데뷔 떠주세요.
오빠!
유후. 구독 빠치.
오빠 수건.
잠깐만요. 준비 좀 하시다.
응, 응.
준비. 준비.
알았어.
넵.
아, 은채, 은채. 똑같은 거.
선녀 팔아요. 선녀 구독과 좋아요.
아, 이거, 이거 빨리 주세요. 아저씨.
구독과 좋아요 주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주세요.
구독 좋아요.
할아버지 주세요.
아 그리고 이거 뭐지?
아고야 표시새끼.
방금 전에 욕 나온 거.
야고야.
그 뭐지?
아니.
아까 아침에 그 뭐 그 있잖아요.
네.
그 뭐지? 소비님 이제 이름 바꾸고요. 이제 소비님 유튜버를 우리.